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어, 기본에 충실하자는 의미에서 직접 액세서리를 만들 때 제일 먼저 구입해야 될 어, 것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어, 제 영상, 오래된 영상이긴 한데 그걸 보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셔서 이런 영상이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어, 오랜만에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액세서리들을 만들 때 가장 먼저 구매해야 되는 것들, 우리가 도구라고 하죠. 도구들도 한번 살펴볼 거고, 부자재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구매하시는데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동대문에 직접 가시거나 아니면 온라인 사이트에서 직접 구매하실 때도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가장 액세서리 만들 때 정말 많이 쓰는 중요한 거는 이 평집게입니다. 얘는 사실 제가 두 번째 산 평집게고, 첫 번째 산 거는 이렇게 큰 거, 엄청 크죠? 그러니까 두 개가 지금 크기가 되게 차이가 나는데, 이거를 두 번 산 이유는 처음 샀을 때 얘를 샀었는데 엄청 무겁고 어, 조금 싼 걸 샀더니 확실히 여기에 녹이 잘 슬고 좀 표면들이 날카롭고 위험했어요. 그래서 우선 내가 이걸 얼만큼 만들지를 모르니까 얘를 한번 사서 한 오천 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써보고 좋은 게 필요하면 그때 좋은 거 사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얘는 쓰고 한, 어, 좀 익숙해지고 나니까 사실 손이 잘 안 갔어요. 너무 무거워서. 그 다음 산 게 이제 이 스테인리스로 된 재질들의 어, 아이들인데, 확실히 이게 녹슬지 않고 가볍고 그리고 뭔가 정교한 걸 할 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 평집게는 어, 지금 여기 영상에 나오는 요런, 어, 오링 있는데요. 이 오링을 어, 자세히 보면은 지금 영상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가운데에 이렇게 동그란 원 모양에서 쪼개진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장 기본적인, 어, 기능은 요거를 찌그러뜨려서 다른 펜던트나 체인들을 연결할 때 이 평집게를 많이 쓰는데 정말 정말 기본이 되는 재료이고, 평집게 없으면은 사실 아무것도 못 만들어요. 그래서 이건 꼭 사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오링을, 어, 이제 다른 펜던트나 체인이나 다른 것들을 연결할 때 이 사이를 벌릴 때 평집게를 쓰면서 항상 같이 써야 되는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집게로 이 오링 반지라는 아이를 쓸 건데요. 이렇게 틈에다가 끼워가지고 벌려진 틈을 기준으로 지렛대를 활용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이렇게 오링이 찌그러져서 뭔가를 넣을 수 있게 벌려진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요런 이제 구, 구부리면서 열었다가 오링을 열었다가 뭔가를 넣고 다시 닫을 때 이 평집게와 오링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필수템이에요. 세 번째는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이 니퍼예요.
니퍼는 지금 보면 여기 칼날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시죠? 이 용도를 딱 직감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내가 원하는 길이로 체인을 자르거나, 어, 주 기능은 뭔가를 끊어낼 때, 그래서 길이가 너무 길거나 내가 원하는 길이로 맞춰야 될 때 이 니퍼를 많이 씁니다. 근데 모든 걸 다 니퍼로 자를 수 있는 건 아니고, 부자재 사실 때 이거 니퍼로 잘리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안 잘린다 하시는 것들은 절대 이걸로 자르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날이 다 나가고 정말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니퍼로 안 잘리는 것들은 절대 억지로 이걸로 자르시지 마시고, 상가에 직접 구매하실 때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달라고 하시면은 딱 재서 잘라주셔요. 그 다음 소개드릴 도구는 이 평집게랑 얼핏 보면은 비슷하게 생긴 요 아이인데, 이게 구자마리라는 집게거든요. 이 평집게는 가만 보면 이렇게 이쪽이 면이 되게 평평한데, 이 구자마리는 원뿔 모양으로 생긴 이 집게가 양쪽에 있어서 이걸 이 부자재를 쓸 때 무조건 필요한 건데요. 원래는 펜던트들이 만들어져서 나오면 그 만들어진 걸 사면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걸 이렇게 구성을 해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직접 사가지고 뭐 비즈를 넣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필요한 것들을 넣어가지고 마지막에 마감을 할 때 여기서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여기 보이는 이 마감처럼 이건 공장에서 직접 이렇게 말아줘서 나온 거고요. 요, 요 끝을 이 모양으로 이 만들 때 이 집게로 이렇게 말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평집게로는 못하고 이렇게 동그랗게 말 수 있는 모양의 집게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 생각보다 난이도 있는 거를 이제 직접 하시다 보면은 구자마리 집게도 정말 많이 쓰니까 필요하게 되더라고요. 네, 저는 처음 만들기를 시작을 하실 때는 요 두 아이, 그러니까 평집게와 니퍼만큼 어, 구자마리 집게는 사실 그렇게 많이 쓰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바로 사라고 추천드리진 않고 만들다 보시면 아, 이 구자마리 집게가 필요한 때가 왔다라는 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미리 입문자인데 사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다음 다섯 번째는, 어, 이 침집게입니다. 여기 이렇게 초점이 안 맞긴 하는데 여기 되게 위험한 이 침이 있어요. 그래서 찝으면 침이 이렇게 뭔가 관통하는 곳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찝게 되어 있는데 이걸 어디에 쓰나, 저희가 펜던트나 부자재를 사다 보면 구멍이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구멍이 내가, 어, 원하는 만큼 잘 뚫려 있어야 뭔가 다른 체인들을 넣을 수 있고 이런데, 그게 워낙 공장에서 대량으로 만들다 보니까 음, 좀 구멍이 처음 다른 아이들보다 그렇게 제대로 뚫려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걸 사이에 넣고 얘를 이렇게 꾹 눌러주면 반경이 조금 넓어지겠죠. 그래서 그럴 때 이 아이를 쓰고, 체인이 구멍이 들쭉날쭉할 때 조금 더 이렇게 뚫어주는 역할로 이 아이를 쓰게 됩니다. 근데 이 아이도 구자마리 집게처럼 사실 입문자에게는 크게 필요하시지 않고 심지어 정말 위험해요. 여기 이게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되게 조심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시더라도, 어, 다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제 도구들은 소개가 거의 끝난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으로 이제 뭐 만들 때 자주 사니까 좀 유용했던 것들 몇 개 공유를 드릴 텐데, 우선 요 자, 이거는 사실 제가 산 건 아니고 집에 굴러다니더라고요. 이게 대학교 다닐 때 썼던 건가 싶을 정도로 언제 샀는지도 모르는 이 자가 그냥 길이만 잴 수 있으면 돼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있어도 웬만한 거는, 어, 할 수 있어서 체인 길이를 잴, 잰다든지 아니면은 뭐 목걸이 길이를 잴 때 이런 것들을 쓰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보관하는 케이스들이 있으면 좋아요. 방금 제가 설명하면서 보내, 보여드렸던 이런 케이스들. 이거는 자주에서 샀고요. 이게 좋은 점은 비슷한 유형들끼리 모아가지고 그 안에 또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가 세 개씩 구분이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작은 아이들 오링이나 그리고 정말 얇은 체인들을 얘네들을 이렇게 구분해서 제 나름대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부자재 말고도 이제 완성되는 완성품이 생기면 이제 보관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요. 왜냐면 여러 개가 되게 되면 서로 엉키고 설키면서 체인이나 이런 것들이 풀리기가 힘들어질 때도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다이소에서 우연히 발견한, 어, 화장품 소분 용기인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이거를 어디 여행 갈 때 목걸이를 담는 용도로도 쓰기도 하고, 완성된 이런 귀걸이들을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끼리 이렇게 보관하는 용도로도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아이는 한 통처럼 생긴 게 네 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서, 어, 비슷한 것들끼리 이렇게 뭐 나눌 수 있고, 여행 같은 거 할 때 뭐 월, 화, 수, 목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보관해서 가져다니기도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보관 케이스는 부자재용이랑 그리고 완성품용으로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은근히 유용한 게 있는데, 요렇게 이런 접시, 삼각 접시가 있어요. 요거는 저 같은 경우는 돈 주고 산 적이 한 번도 없고, 사이트에서 구매할 때 이제 뭐 얼마너치 이상 사면은 사장님들께서 이제 선물로 사은품으로 넣어주시는데, 이 삼각 접시가 생각보다 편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지금은 한 개지만 오링을 내가 다섯 개를 쓸 것 같다 싶으면 다섯 개를 여기다 넣어두고 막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꺼내지 않아도 얘가 보관을 해주고, 그리고 눈에도 잘 띄어요. 흰색에 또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평집게로 딱 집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돼서, 어, 꼭 필요하진 않지만 있으면 편하다. <laughs> 그렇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 여기까지 설명을 다 해드렸고요. 이 이상 처음 입문자분들이 뭔가 사면서 시작을 해야겠다 이럴 필요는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걸만 다 사셔도 준비가 매우 잘 된, 어, 분이다 라고 할 수 있고, 모든 걸 처음부터 좋은 걸 사려고 하기보다는 대체할 수 있는 대체 품목을 쓰시다가 아, 이건 진짜 필요한 것 같아 라는 순간이 오시면 그때 좀 좋은 거, 이런 소재가 좋은 거라든지 이런 걸 사시는 걸 추천을 해요. 처음부터 사시면 사실 이게 내 취미가 될지 아닐지도 모르고, 사실 스테인레스 툴들은 하나에 만 원 정도씩 하고 이거를 두세 개의 종류를 사야 되니까 초기 비용이라고 치기에는 사실 많이 들기 때문에 우선은, 어, 시작할 때는 싼 걸로 조금 쓰시다가 아, 이거 진짜 불편하다 싶으면 사시고, 자 같은 경우도 집에 있는 거 굴러다니는 거 쓰시다가 어, 사실 이건 굴러다니는 거 써도 돼요. 더 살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런 삼각접시 이런 거는 뭐 집에 잘 안 쓰는 용기 같은 거 쓰셔가지고 해도 되고, 그렇게 처음에는 너무 뭔가 다 세팅해놓고 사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 정말 제가 순서대로 말씀드렸으니까 평집게, 그리고 오링반지, 니퍼, 이 정도만 있으셔도 도구 자체는 정말, 어, 다 샀다. 그리고 필요한 부자재들은 이제 또 사, 사야 되니까, 만드는 거에 대해 사야 되니까 도구 자체는 이 정도만 사셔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종류별로 귀걸이를 만들 때, 목걸이를 만들 때, 뭐 반지를 만들 때, 아니면 마스크 끈을 만들 때 어떤 대표적인 것들이 필요한 건지 하나 샘플을 만들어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